천구백육십오 년 성탄 이른 아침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본교회와 우리 한국 전체 교회와 삼천만 교회와 온 세계 위에 임하시기를 빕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으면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으리라. 성탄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사 독생자를 주신 날입니다. 성탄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가장 큰 선물을 주신 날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간에게 주셨습니다. 일월 성신을 주시고 산천초목을 주시고 오곡 백과를 주시고 산해어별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가장 값 비싼 가장 귀한 선물, 곧 독생자를 주신 날입니다. 그 목적은 오직 하나입니다. 곧 인간으로 하여금 고통과 슬픔과 죽음의 근본이 되는 죄악 가운데서 구속을 받아 성결과 의와 사랑과 평화의 생활을 하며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은 우리 인간에게 가장 기쁜 날이며 성탄의 소식은 우리 인간 역사에 있어서 가장 큰 뉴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탄은 천하 만민들이 다 같이 기쁘게 성스럽게 맞을 날입니다. 특별히 하느님의 크신 사랑을 기억하여 불우한 동포를 도와주며 복음을 전파하며 전 세계 인류의 평화를 기원하면서 맞아야 할 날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옛날이나 또는 오늘이나 이날을 바로 맞은 이들도 있지만은 그렇게 하지 못한 이들도 많이 있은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베들레헴 교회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은 깊은 밤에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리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서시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하는 천사의 음성을 듣고 기뻐서 곧 성내로 들어가 아기 예수를 보고 경배하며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이들에게 전파하였습니다. 이들은 제일 먼저 성탄을 바르게, 옳게, 기쁘게 맞은 이들입니다. 또한 우리는 성경에서 읽어봅니다. 동방 박사들은 멀리서 크리스마스 별을 바라보고 해산 준령을 넘고 그야말로 장강 대하를 건너며 일망무제의 광야를 지나서 적은 땅 유대 땅 베들레헴에 찾아와서 아기 예수를 만나시며 그에게 경배하고 귀한 예물 곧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린 사실을 또한 기억합니다. 이 동방의 학자들도 또한 성탄을 바로 맞았고 옳게 맞은 지성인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그렇게 맞지 않은 이들도 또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 팔레스틴을 다스리던 헤롯 왕은 유대인의 왕이 어디서 났느냐 하는 동방 박사의 물음을 듣고 크게 놀랐습니다. 문자 그대로 대경실색하였습니다. 그리해서 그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실 분이 어디 났겠느냐고 문의한 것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유대인의 왕으로 나면 반드시 베들레헴에 나실 것이라고 하는 말을 듣고 동방박사를 조용히 불러서 하는 말이, 당신들이 그 아기를 찾거든 곧 나에게 와서 말하면 나도 가서 경배를 하겠다고 하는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동방박사는 그에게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고국으로 곧 돌아간 것입니다. 그 소식을 아는 헤롯왕은 곧 크게 노해서 군사들을 보내어서 베들레헴 근처에 모든 무죄한 어린이들을 학살한 참혹한 역사적 사실을 우리가 지금까지 기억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칼로 영접하였습니다. 그러나 물론 예수를 해칠 수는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미리 애굽으로 이미 피하여 갔던 것입니다. 악한 헤롯 왕은 자기 자신이 그 해로 죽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이들의 최후가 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수를 악하게 맞은 이들 이도 있은 것이 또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당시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어떻게 예수를 맞았는가? 그들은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을 알았습니다. 베들레헴에 나신 것도 알았습니다. 동방박사에게 그렇게 지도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무것도 아기 예수를 위해서 한 것은 없습니다. 이 가장 기쁜 소식, 이 인간 역사상의 큰 소식을 알고도 문자 그대로 청이 불문하였습니다. 묵살하고 말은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를 냉대하였습니다. 오늘날은 이런 이가 없습니까? 그리고 베들레헴의 사관 주인, 곧 여관 주인을 생각해 보세요. 이분은 서기관들보다는 좀 낫습니다. 이분은 문자 그대로 예수를 영접하였습니다. 그러나 어디다 영접했습니까? 마구간에 영접하였습니다. 좋은 여관방에는, 안방에는 세상에서 크다고 하는 다른 손님을 다 모시고 실상만왕의 왕으로서 만주의 주로서 오신 예수님은 짐승들이나 거하는 마구간에 영접한 것입니다.
헤롯 왕, 서기관들, 베들레헴의 여관 주인은 예수를 이렇게 영접하였습니다. 오늘은 어떠합니까? 이들의 자손이 오늘은 없습니까? 헤롯 왕과 같이 예수를 원수로 알고 적대시하며 미워하고 할 수만 있으면 이 땅에서 기독교를 말살하려고 하는 이들은 없습니까? 아, 이들의 심령이야말로 실로 불쌍합니다. 왜? 결국 헤롯 왕과 같이 자기가 망할 것뿐입니다. 머리를 반석을, 머리로 반석을 받으면 그 머리가 깨어질 것밖에 다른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한국의 현실을 보면 성탄의 근본 뜻을 전혀 잊어버리고 일종의 카니발로 생각하여 성스러운 크리스마스 저녁을 밤새도록 술이나 먹고 댄스나 하며 음란 방탕으로 이 거룩한 절기를 모독하는 이들이 있는 것을 볼 때에 실로 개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사실 두렵습니다. 실로 민족적 대각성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옛날 베들레헴 여관 주인 같은 이는 없습니까? 예수를 영접하기는 하되 마구간에 영접하는 이는 없습니까? 맞기는 맞이되 내 생활의 중심에 영접하지 아니하고 어느 한 모퉁이에 짐승이나 유하는 곳에 모시는 이는 없습니까? 내 마음의 안방에는 아직도 세상을 모시고 마구간에나 주를, 주를 모시려고 하는 분은 없습니까? 이 성탄절 고요한 새벽에 우리 하나하나는 가슴에 조용히 손을 얹고 깊이 반성하여야 하겠습니다. 이 고요한 새벽에 주님을 중심에 영접하십시다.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원히 살아계시도록 영접하십시다. 천구백육십오 년 크리스마스 이른 아침이 여러분의 참으로 중생의 시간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생의 회귀원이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의 일 절과 같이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이 성스러운 성탄절 새벽 주님을 영접하여 새 사람이 되고 새 빛을 보며 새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축복을 우리 삼천만 겨레가 다 같이 받는 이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예수를 어떻게 맞이하는가?
온 사랑의 근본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시여, 이 뜻깊은 성탄 아침에 우리 하나하나가 온전히 주님을 중심에 영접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 가정이 주를 중심에 영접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삼천만 겨레가 다 같이 주님을 영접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하나하나가 새 사람이 되고 우리 가정이 새로워지고 우리 민족이 새로워지며 우리나라가 과연 자유와 번영과 평화와 통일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북한의 동포들도 다 같이 성탄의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온 세계 인류가 다 같이 주님을 영접하여 전 인류가 새로워지며 의심과 증오는 사라지고 냉전과 열전도 그쳐서 전 세계의 평화가 깃들이고 전 인류가 안전과 번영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성탄의 크신 축복이 우리 일선 장병과 사월 장병에게까지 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